전북 현대 등번호 사 번 박진섭 축구선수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먼저 네, 정오희망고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처음 인사 뵙게 됐는데요. 저 전북현대 사 번을 맡고 있는 박진섭이라고 합니다.
음.
네.
아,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진짜 매일, 아, 정오의 희망곡 꼭 모셔야 되는데, 이렇게 말만 했거든요.
와, 맞아요.
근데 드디어 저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 박진섭 선수는 저희와 인연이 좀 남다른 게 저희 전주 MBC 전북이 참 좋다 프로그램 있죠.
음. 네.
네, 거기서 퇴근길 소울푸드의 주인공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맞아요. 인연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때 출연은 어땠어요?
아, 그때 촬영을 너무 재밌게 했어가지고요.
네.
너무 감사드렸고, 저는.
음.
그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라디오 출연 부탁하셨을 때도 흔쾌히 전 나가고 싶어가지고.
어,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진짜 나, 잠시만.
네.
진짜 나오고 싶어서 나오신 거 맞죠?
아, 아이, 그럼요. 진짜로.
맞죠, 맞죠, 맞죠?
<laughs>
네.
<laughs>
작가님이 연락을 아주 애타게 하셨다고.
맞습니다.
아, 근데 또 이뿐만이 아니에요. 아시안게임 출전하시기 전에 저희 방송에 또 이 출전 각오 영상도 보내주셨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 금메달을 따서 돌아오겠다. 네, 금메달을 걸고 꼭 방송 출연 다시 하겠다. 뭐 이렇게 공약을 했었다고 하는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나오신 건가요? 아니면 아, 그냥 나오고 싶어서 나오셨어요?
나오고 싶은 것도 있었고요.
네.
음.
근데 사실 금메달을 못 따고 왔으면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딱 들어오시는데 이렇게 딱 한 손에 금메달을 딱 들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저 살면서 이 금메달, 와, 아, 처음에 어떤 그 함 같은 데 들어있어서, 아, 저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 주셨나.
와, 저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해요. 응, 응. 아, 영래 씨, 왜 그래요?
아, 죄송해요. 제가 그런 거, 예, 죄송해요. 아, 근데 딱 여시더니, 와, 이 금메달이,
정말 무게가 꽤, 역시 금메달이 괜히 금메달이 아니더라고요.
어, 묵직이, 예. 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괜히 깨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laughs> 와,
<laughs> 아, 예. 예. <laughs> 근데 거의,
금메달을
지금 진짜 금메달을 들고 와주셨어요. 저희 스튜디오로.
아, 근데, 와, 지금 혹시 보이는 라디오 보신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와, 네.
<gasps> 와, 네. 너무 신기해요. 진짜, 와, 이게 금메달이군요.
아, 아, 두껍다. 저 한 번만 들어봐도 될까요?
만져보시, 만, 예, 들어보셔도 됩니다.
오, 저, 와.
우와!
오, 이것이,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가지고,
와, 네.
이게 금메달이군요.
네.
정말.
묵직합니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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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떨어뜨리면 안 돼요. 떨어뜨리면 안 돼요. 어, 어, 무시면 안 돼요. 무시면 안 돼요.
아, 이거 깨물어봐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 진짜.
네, 소중한 금메달에 감히.
아, 이렇게 금메달을 꼭 들고 또 정의에 한번 와주셨으면 했는데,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또 출연을 해주셔서 정말 감동이 흘러 넘칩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저는 약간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작가님이, 아, 근데 박진섭 선수한테 연락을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아, 좀, 아, 차단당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옆에서 보는 저도 실제로 걱정이 좀 됐어요. 아니, 아시안게임 나가기 전에 이제 물론 응원을 하는 그 마음도 이해가 됐지만, 어, 끝나고 나서도 좀, 어, 너무 연락을 좀 많이 하시지 않나. <laughs> 금,
혹시 솔직한 심정 어떠셨나요?
아, 이제 오늘 직접 뵌 건 처음인데,
네.
네네.
그 전에 이제 연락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좀 몇 번 뵌 것
<laughs> 네.
아니, 저는 아,
같은 분위기인데,
아, 이미 친해진 거, 내적 친밀감이 생겼다.
거의 무슨 아드님처럼 거의 막 눈물이 그렁그렁 하셔가지고 어제 박진섭 선수 봤어?
맞습니다. 어, 근데 진짜로 작가님께서, 네, 박진섭 선수를 정말 아껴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껴요, 정말로.
아, 정말요, 정말요.
어.
네, 정말로.
어, 너무 감사드린데요, 진짜.
그만큼 이제 저희가 박진섭 선수를 애정한다는 거 꼭 알고 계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 주년 때도 이런 현수막이 없었어요. 알게, 아시겠죠?
현수막 너무 예뻐요.
음.
아, 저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진짜 왔는데.
네.
저런 것도 달아주시고. 아,
어, 정말 고퀄리티로 제작을 해주셨는데, 네.
아유.
<laughs> 어쨌든 이 남자 축구 금메달의 주역, 네, 아시안게임 삼 연패를 이끈 주인공으로 굉장히 핫하신데, 근데 방송 출연 섭외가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시죠?
음.
근데 또
네.
네.
생각보다 많이 그렇진 않고요.
어, 어.
네, 이제 뭐, 네네네.
아, 아직 좀 조심스러울 수가 있어요. 워낙 이제 핫하시니까,
음.
그래도 뭐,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이제 인터뷰 같은 거는 이제 많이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네. 네.
음.
좀 그런 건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좀 실감 되나요?
아.
이제서야 조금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와.
네네네.
아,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어쨌든 어, <laughs> 계속 이 말하기 좀 민망하네요. 저희 전주 엠비씨와 인연이 참 많아요. <laughs> 전주의 로컬보이 박진섭 선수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정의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와일드카드 국가대표죠. 금메달리스트 박진섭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흠.
이번에 국가대표로 이 태극기 마크를 이제 달고 뛰신 게 처음인데, 네, 국가대표로 발탁됐을 때 소감이 어땠어요?
네. 일단 진짜 꿈 같았거든요.
네.
제가
네네네.
음.
왜냐 항상 마음 한켠에 약간 목표로 삼고 있던 부분이었는데 그게 이제 진짜 실제로 일어나가지고
네.
네.
사실 너무 아, 꿈을 꾸는 것 같다 약간 이런 기분이었고,
음.
네.
음.
그리고 처음 딱 대표 마크를 달고 이제 경기장에 딱 애국가를 부르는데 좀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네. 어.
네, 울컥했습니다, 살짝.
아, 어, 그랬을 것 같아요, 정말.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와.
또 아시안게임에서 뛰는 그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절실하고 소중했을 것 같은데 아시안게임에서 뛰었던 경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었을까요?
와.
어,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결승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그쵸.
한일전 경기가 진짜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그쵸.
네.
예, 기억이 남네요. 지금 돌이켜봐도 진짜 정말 그 경기는.
음. 네.
진짜 초반에 좀 일찍 저희가 먼저 선제골을 먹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조금, 어! 뜨끔했는데, 아, 시원하게 그냥 역전승으로. 그럼 또 뭐, 어, 약간 좀 이어지는 질문으로 좀 가장 긴장됐던 경기는 어떤 경기였을까요?
네네. 긴장됐던 경기는 사실 사 강전 때 우즈벡이랑 했을 때.
아, 네. 그 경기 다 봤습니다.
음.
네.
다 같이 저희, 네, 저희 동기들끼리, 네, 큰 화면으로 봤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외부에서 사람들 다 응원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그 우즈벡 경기는 진짜 사실 그 대회를 나왔을 때 우즈벡 팀이 너무 강팀이었고
음,
음,
사실 우승
음.
맞습니다.
후보로 예, 꼽히는 팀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또 약간 힘 같은 거랑 이제 파워 같은 면에서도 저희 나라랑 비슷하게 좀 강한 면모를 갖고 있는 팀이었어가지고 긴장이 좀 많이 사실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선수들 앞에서는 이제 긴장한 티를 안 내려고
아.
음.
맏형으로서 또
아, 네.
아.
다들 뭐 긴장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연기를
네.
아.
했는데 사실 속으로는 긴장을 가장 많이 했던
네.
<laughs>
거예요. 네.
<laughs> 아.
아, 이게 또 근데 아시안게임 결승전이 공교롭게 영원한 숙적 그 한일전, 한일전이었거든요. 선수들도 각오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셨어요?
사실 뭐 한일전에 진짜 가위, 가위바위보도 진짜 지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선수들이 저희끼리 항상
아. <laughs> 네네.
어우, 부담스러워.
<laughs>
초반 신경전부터 무조건 지면 안 된다
네.
아, 네.
음.
라고 했었는데 이게 초반에 일찍 실점을 하고 나서 사실
네.
어, 그러니까요.
좀 약간 당황한 기색이 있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승우랑 얘기를 했다시피 저, 저희가 당황한 티를 내버리면 선수들이 많이 동요될 것 같아가지고 얼른 분위기를 바꿔야 된다, 저희 쪽으로.
음. 그쵸.
선수들 이제 승우랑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초반에 또 이제 저희가 골을 또 전반전에 따라가다 보니까
네.
네.
그래도 분위기가 저희 쪽으로 넘어온 것 같아가지고 결과가 그래도 역전승으로 딱 할 수 있잖아.
아.
아, 진짜 그 순간, 전, 네.
아, 정말 손에 땀을 쥐면서 봤는데.
전 집에서 이제 혼자서 텔레비전, 아니, 그, 제, 그 패드로 보고 있었는데,
음.
네네.
음.
와, 진짜 너무 경기 자체가 짜릿하고, 와,
진짜.
아.
쾌감이 정말
그러니까요.
맞아요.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와중에 정말 매 경기 이, 그, 든든하게 저희 국가대표 수비를 맡아주셨는데, 네, 저희 한일전에서 붕대톤을 보여, 보여주셨습니다.
네네네.
하, 전 진짜, 와, 어떻게 저 상황에서 저렇게 붕대를 감고 뛰실 수 있나.
네, 어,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요.
말이 되나.
전속으로, 아, 안 돼, 안 돼, 교체되면 안 돼. 왜냐면 저희 든든한 저희 메인
음.
그럼요.
수비수이신데, 근데 딱 이제 붕대 감고 다시 등장하는 모습 보니까, 아, 진짜 멋있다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 상황이었어요?
음.
그 사실 전반전에 헤딩
네.
네.
경합하는 상황이었는데 상대 선수가 저, 저보다 이제 키가 좀 작았었어요.
예. 예.
음.
근데 제가 이제 헤딩을 따고 있는데 이제 상대 선수가 키가 작다 보니까 그 머리를 이제 제 눈썹이 이제 여기
음흠.
아.
아이고.
살이 좀 얇거든요.
네.
그래서 살짝만 스쳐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쵸.
네.
아.
순간적으로 저도 처음에는 피가 난지 모르고 있었다가
네.
아.
뭔가 여기 느낌이 싸한 거예요. 근데 만져보니까 이제 피가 나 있는 거예요.
어.
아.
어.
근데 저는 이제 전반전에 좀 긴박한 상황이고
네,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잠깐 뭐 치료를 받으러 나가면 십 대 십일로 싸워야 되는 상황이니까 제가 안 나가려고 계속 피를 닦았거든요, 몰래.
음.
아.
근데 상대 일본 선수가 피 난다고 심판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빨리 내, 네, 내보내려고, 내보내려고.
<laughs> 빼려고, 빼려고, 내보내려고. 그러니까 너무 못 뚫겠으니까.
그래서 심판이 빨리 나가서 치료를 받고 와야 된다.
<laughs>
그래서 저는 괜찮다. 근데 계속 실랑이를
아.
네.
하다가 이게 규정상 얼른 빨리 나갔다 와야 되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아.
아.
긴박하게 빠르게 막 치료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죠.
네, 지금은 괜찮나요?
와.
아, 지금 괜찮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어, 지금도 여기 보니까 살짝 흉터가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저희는 사실 이렇게 살짝만 뭐 어디 베이거나 하기만 해도 <laughs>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정말 어떻게 그렇게 붕대 투혼을 하시면서 그 축구를 또 뛰실 수가 있는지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그쵸. 맞습니다.
네,
어, 진짜 근데
음.
감사드립니다.
너무 멋있었어요, 정말로.
그러니까요. 아, 진짜 모두가 기억하실 텐데.
아, 저 보는데, 예.
아, 또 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금메달이 결정됐을 때 아, 그 당시에 선수들의 표정을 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당시의 기분, 소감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땠을까요?
아, 속으로, 아, 드디어 해냈구나.
아.
딱 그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음,
왜냐면 모든 선수들이 이 대회를 준비할 때 무조건 금메달을 따려고 목표를 두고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사실.
네.
그쵸.
왜냐면 이게, 어, 금메달이라는 게 사실 뭐 따면 좋은데 이게 부담감도 사실 있었어요.
음,
이게 무조건 금메달 따야 된다라는 뭐 여론적인 것도 막 많았고 사실
음.
음,
맞습니다.
주변에서도 무조건 따야 된다라는 압박감도 있었는데 그걸 딱 이루고 나니까 아, 해냈구나.
네.
딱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지금 문자로도 많이 또 보내주고 계신데 오팔일육 님께서 축구 잘 모르는 저도 이번 축구를 보면서 저 또한 애국자가 되었네요. 국가대표 선수들 정말 애쓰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이렇게 문자도 보내주시고 계세요.
네.
와.
자, 항저우 아시안게임 축구 금메달리스트 박진섭 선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오늘 또 금메달도 함께 가져와 주셨는데 시상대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순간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게 생각보다 금메달이 많이 무겁더라고요.
<laughs> 어, 그러니까 저도 들어보고 깜짝
그래서, 어,
어, 저도요.
그래서
놀랐잖아요.
이걸 어떻게 맨 상태로 이렇게 꼿꼿하게 서 계시지?
그런, 아, 지금 저 뒤에 금메달 건 사진도 딱 있는데 굉장히 무겁네요,
네.
진짜
생각보다.
오, 정말로.
무거웠어가지고 예, 금이어서 확실히 금메달은 다르구나 이러면서 너무 기쁘게
음. 음, 음. 솔직히 한번 깨물어 보셨어요?
아니, 많이 깨물어봤죠.
아, 정말.
아, 오늘 저희가 또 정오락실 퀴즈 문제 정답을 황선홍 감독님으로 냈는데, 일본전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 감독님이 그라운드에 엎드려 있던 선수를 토닥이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이게 박진섭 선수더라고요.
음. 음.
참 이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우셨던 것 같은데, 그때 감독님이 토닥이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사실 그때는 제가 너무 울고 있어가지고 감독님이 와서 뭐라고 하셨는데 살짝 기억이 안 나요.
음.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좀 감정을 추스리고 이제 감독님에 가서 이제 포옹을 나누면서 너무 고생
아, 그랬을 것 같긴 합니다. 예.
네.
많으셨다 말씀 제가 말을 하니까 이제 감독님께서 아이 진섭아 네가 너무 고생해줘서 고맙다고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 해주셨던 게 이제 기억이 나네요, 진짜.
와, 근데 진짜 이 어떻게 보면 박진섭 선수님을 이 와일드카드 국가대표로 발탁해준 분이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황선홍 감독님께서 혹시
네네.
음,
어떤 인연이 있나요?
사실 원래 감독님이랑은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 대전에 있을 때
네.
음.
감독님께서 이제 새로 부임을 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사제지간으로 처음 만났었거든요.
아. 네.
그때 연으로 이제 계속 감독님이랑 뭐 소통을 하고 지내다가 작년에 이제 제가 이제 센터백을 이제 보면서 이제 감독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뽑아야겠다라고 좀 마음을 먹으셨다고 음.
네. 음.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저를 대표팀으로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드리죠, 진짜.
아. 아, 또 그런 인연이.
네네.
아, 그렇구나.
아, 예.
이 황선홍 감독님이 박진섭 선수를 믿고 와일드카드로 뽑아주셨고, 박진섭 선수 역시 감독님 믿, 믿음에 또 실력으로 답을 했잖아요. 황선홍 감독님께 방송을 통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면?
어떻게?
어, 일단,
혹시 브금 있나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아, 부금이요? 부금?
<laughs> 아니, 나, 네. <laughs> 그냥 하시죠.
이,
오! 네.
아, 감독님, 뭐, 이번 대회를 치르면서 뭐 선수들도 많이 고생했지만 사실 감독님께서 정말 많이 고생하신 거를 저희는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사실.
자.
감독님 항상 잠도 잘 못 주무시고 항상 상대팀 분석하시느라 고생도 너무 많이 하셨고. 근데 이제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어가지고 저도 너무 감사드리라고 전하고 싶고요. 감독님께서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앞으로도 또, 또 어떻게 한번 또 사제지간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눈물, 눈물.
눈물을 살짝 흘려야 되나요?
여기 휴지 좀 주세요. 여기 휴지 좀 주세요.
<laughs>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제가 또 개인적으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이렇게 제 눈앞에, 아, 이 국가대표로 뛰셨던, 아, 박진섭 선수님이 이렇게 계시니까, 네, 긴장되면서도 행복하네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요. 음.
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읽어볼까요?
<laughs> 네.
이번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와일드카드셨잖아요.
네네.
네, 선배로서 역할이 또 있었을 것 같은데, 네, 후배들을 어떤 말로 다독이고 독려하셨을까요?
음.
근데 애들이 워낙 출중한 실력을 가진 선수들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뭐 따로 얘기를 해줄 건 딱히 없었고요.
음, 네.
음.
좀, 좀 말수를 줄이고 좀 지갑을 많이 열었거든요.
지갑.
<laughs>
아, 말없이 지갑을 여는 선배.
네.
이게 진짜 참 선배시네요.
<laughs>
네.
어, 정말.
아, 그게 좀 좋은 선배라는 소문이 또 있거든요.
예.
저 이제 뭐 밥 먹고 이제 단체로 이제 뭐 한 스물 몇 명끼리 막 다 같이 항상 카페를 가고 있었는데 애들이 계산할 때 보면 항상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말없이.
네, 그래서 조용히 가서 지갑 좀 열고.
말없이. <laughs> 어, 진짜 참 선배이시다.
네.
아, 후배들을 이제, 어, 지갑으로 다독이고
어.
음.
그쵸.
격려했다.
왜냐면 후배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말이더라도 뭔가 이렇게, 어, 그것보다 지갑을 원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쵸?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요.
정말 좋은 선배죠.
그게 잘 먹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너무 궁금한 게 국가대표 선수들 사이에서 분위기는 어땠을지 궁금해요. 좀 뭔가 그 선수들 사이에서도 분위기 메이커가 또 있었을 것 같고.
음, 사실 처음에는 좀 딱딱한 분위기였어요. 이게 약간 너무 진중하고 분위기가 그랬는데
아, 그래요? 음.
음.
사실 저희 팀에 규현이라고 박규현
음, 네.
음, 음. 네.
선수라고 왼쪽 이제 사이드 수비를 보던 선수가 있는데
네네.
네네.
약간 조금, 이렇게, 네.
네네네 좀 약간 독특한 스타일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 친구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독일로 나갔어가지고
아, 네, 마, 아.
음.
마인드가 좀 확실히 달랐어요. 해외, 해외파,
어.
아.
해외파다 보니까 이게
어.
아, 네.
분위기를 확실히 주도를 하더라고요.
어.
어, 예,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어린데도 아, 형들 눈치도 안 보고
음.
어.
주도하는 모습이 그 친구 이제 규현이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좀 재밌어지고
아.
음.
조금 이게 밸런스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
음.
아, 오히려, 네. 오히려 너무 막 어려워한다기보다, 이제 먼저 좀 이렇게 장난도
음.
맞아요,
쳐주시고 하면은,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뭔가 틀을 깨주는 분위기 메이커가 하나 필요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함께 뛴 선수가 사실 다 의지가 되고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특하고 뭔가 고마운 선수 한 명을 꼽는다면 누가 있을까요? 한 명 꼽기 참 어렵죠.
어, 저, 네, 꼽기는 어려운데 사실 생각하면 저는 승호가 가장 생각이 많이 나요.
음, 아, 그쵸.
아, 또 같은 팀이고,
백승호 선수.
네, 또
네.
음.
중국에서 룸메이트였거든요. 네,
아하.
아, 네.
룸메이트를 하면서 이제 승호가 주장이라는 또 직책을 맡고 사실
네.
음.
진짜 책임감도 많고 부담감도 많았을 텐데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
음.
사실 선수들 앞에서는 티는 안 냈는데 저랑 이제 단둘이 방에 있을 때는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도 많이 봤거든요, 저는 옆에서.
아. 네.
음.
근데 승호가 그런 걸 잘 이겨내고 정말 결승전까지 묵묵하게 자기 역할을 잘 해줘가지고 꼭 이 금메달을 딸 수 있지 않았나.
네.
저는 약간 진짜 승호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지금, 음.
아, 근데 또 확실히, 네.
네.
룸메이트였으면 또 경기 한번 끝나고 그 밤에 이제 자기 전에 좀 얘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얘기 많이 했어요.
음.
네, 아. 서로 그 마음고생을 알잖아요, 그러면, 그쵸?
진짜 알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경기 끝나고 사실 둘이 껴안고 엉엉 울었잖아요.
아.
아, 맞아요.
부둥켜 안고 우는데 애들이, 애들이 와가지고 아니 형들 왜 이렇게 우냐고. 아 형들만 금메달 땄냐고.
둘이만 땄냐고.
둘이만 우니까 애들 막 신나가지고 뛰어다니는데 저희 둘만 우니까 야 너네가 우리의 마음을 아냐?
아.
이러면서 막.
<laughs> 네.
아, 네.
그럼 또 물론 이렇게 백승호 선수를 꼽으셨지만 그래도 이제 모든 후배들, 뭐 모든 동료들 다 너무 고마웠을 것 같은데 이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이끈 이 동료, 후배 선수들에게 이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은 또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한 번 더.
어,
네. 뮤직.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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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뮤직.
어, 얘들아, 진섭이 형이야. <laughs> 이런 분위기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사실 내가 뭐 맏형으로서 이제 좋은 후배들을 만나가지고 사실 내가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은 너네한테. 그래가지고 사실 이 우승을 하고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것도 너네 덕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해. 이제 각자 소속팀에서 다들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위치에서 좀 만났으면 좋겠어. 항상 부상 조심하고.
아.
아유,
야.
정말, 아.
이러고 나서 또 지갑을 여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좋은 말 했으니까 지갑 쓱 열면은 완벽한.
<laughs> 네, 좋은 말 했으니까 지갑 쓱. 그럼 이제 뒤에서 아, 진섭이 형 최고 이러면서 네, 그렇게 훈훈한 엔딩까지. 네.
아, 또 지금 문자도 계속 들어오는데 이구삼오 님, 올 여름 완주 모 커피숍에서 뵀었는데 어찌나 설레던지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네요.
오.
아, 그러니까 제가 실물을 뵈니까 어, 진짜 많은 분들이 설레하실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음. 깜짝 놀랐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로. 음, 화면으로만 뵙다가 음,
네. 또 필드 위에서는 물론 필드에서 잘생기셨는데 막 이렇게 막 역동적이다 보니까 얼굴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좀 정지된 상태에서 제가 계속 보니까 예.
정지된 상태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유,
아유, 일이팔이 님께서 또 아들이 여자친구와 이번 주 경기도 응원하러 간다고 박진섭 선수 파이팅 하세요.
네. 어.
이렇게 문자도 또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또 어떤 분은 이제 너튜브 댓글에 어, 물 마시는 모습 자체도 너무 멋있다.
음. 이야, 최고의 칭찬이다.
야, 맞습니다.
어우,
정말, 아, 존재. 어, 박진섭 선수의 축구 여정을 보면 사실 탄탄대로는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뚜기처럼 일어서고 계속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뭘까요?
어, 지금 약간 돌이켜보면 제가 진짜 축구에 대한 마음이 정말 진심이었다.
네. 음.
정말 축구를 정말 사랑하고 항상 잘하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항상 공부하려고 하고 그런 이제 축구를 대한 마음이 저의 계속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준 좀 원동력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정말로. 축구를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
음.
아직도.
하, 정말 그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네. 정말 네. 그걸로 버텼던 것 같아요.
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또 박진섭 선수 이야기를 할 때 작가님께서 아, 우리 박진섭 선수는 인성이 참 좋아. 이렇게 칭찬을 정말 <laughs> 많이 하셨거든요. 아니, 팬들 역시 또 인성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 선수다. 노력하고 잘하는 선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박진섭 선수에게 좀 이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어요?
어, 저는 뭐, 아, 박진섭 선수 딱 생각했을 때는 화려하진 않아도 정말 기복 없이 꾸준한 선수다.
음. 음.
약간 이런 얘기, 네, 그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아, 기복 없이 꾸준한 선수.
제가 뭐 화려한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정말 약간 팀에 좀 도움이 되는 기복 없이 뭔가 그렇게 꾸준한 선수라는 좀 수식어가 달린다면 그래도 축구 선수로서는 좀 성공한 축구 선수지 않을까, 네, 싶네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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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 문자로, 어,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박진섭 선수 왜 겉돌스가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이렇게 보내주셨, 겉돌스가 뭐예요?
어, 이걸 아, 알아내신 것도 신기한데 저희가 이제 중국에 있다 보면 사실 뭐 단체로 뭐 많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아, 예. 그쵸, 그쵸.
그래서 항상 경기 끝나고 이러면 선수들끼리 한 이십 명 정도 모여가지고 마피아 게임을 항상 했, 했었어요.
아, 마피아 게임이요?
<laughs>
어, 귀엽다. <laughs>
한 방에 모여가지고 마피아 게임을 항상 했는데 이제 영욱이랑 이제 승우가 아, 진섭이 형 같이 하시죠 이러면 제가 이제 쉬고 싶으니까 아 미안하다, 형은 쉬겠다.
네. 아, 아. 음. 나 혼자 쉬고 싶으니까. 음.
형은 너네랑 다르다, 체력이 쉬어야 된다. 충전해야 된다. 이러면 이제 영욱이랑 이제 승우가 아, 형 왜 이렇게 겉돌아요? <laughs> 맨날 저한테 아, 형 그만 좀 겉도세요. 막 이러면서 이제 애들이 항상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단체로 뭐 할 때 이제 빠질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애들이 그렇게 항상 얘기를 했던 이제 기억이 나네요.
아, 아, 그래서 겉돌스가 되신 거군요.
네. 너무 웃겼죠.
음. 아이, 그냥 이제 본인의 의지로 겉도셨던 거네요. 아. <laughs> 아, 좋습니다. 꿈의 무대였던 전북 프로축구팀에서 현재 뛰고 계시고, 목표였던 국가대표로 뛰었고, 또 첫 국가대표로 금메달까지 목에 거셨는데, 박진섭 선수는 뭐 어쨌든 목표로 세우면 다 이루어지네요. 정말 배우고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다음 목표는 뭘까 궁금해집니다.
음, 음, 제가 이번, 이번에 이제 국가대표로서 이제 대회를 치른 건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나라를 대표한다는 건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구나라는 걸 느꼈는데요.
네.
이제 그래서 이제 뭔가 다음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에 열린 이제 월드컵, 예, 북중미 월드컵을 조금 한번 목표로 해가지고 좀 차근차근씩 한번 밟아 나가고 싶어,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좋습니다. 박진섭 선수에게 축구란 어떤 의미일까요?
어, 음, 약간 인생의 약간 동반자죠, 어떻게 보면. 예, 제가 진짜 거의 제 인생을 거의 다 바쳐가지고, 예, 커왔으니까 사실 유년기 시절부터 지금 성인 될 때까지 축구랑 계속 같이 해오다, 해오다 보니까요.
동반자. 음, 그쵸. 음. 음.
약간 동반자 같은 느낌입니다.
칠공이칠 님, 안녕하세요. 박진섭 선수. 저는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음.
작년부터 보여주신 투지와 끈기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응원하게 됐어요. 이번 아시안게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승해서 정말 기쁩니다. 항상 응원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또 응원한 분들이 이렇게나 많네요. 정말로.
정말로 응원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진짜.
음. 아, 그리고 이렇게 또 선수 얘기를 하면 투지와 끈기 있는 모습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자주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모든 팬분들이 그걸 함께 느끼고 계신 선수분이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아, 오늘 정희와 함께 하셨는데 어떻게 어떠셨나요?
어, 저도 한 시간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사실 깜짝 놀랐어요.
네.
시간 보니까 벌써 끝날 때 돼가지고, 아, 좀 아쉽다.
저희가? 아, 그러면 다음에 또 오시면 돼요.
아이, 그럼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또 함께 해주실 거죠?
다음에. 네. 아이, 그럼요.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감사하게 제가 나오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정희는 늘 박진섭 선수와 함께 박진섭 선수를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요. 청취자분들이 또 문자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어, 어쩌다가 결, 잠시만요. 진섭 선수는 경시, 경기장에 나오면 흔히 일 인분 이상 하는 미들맨입니다. 진섭 선수의 축구 스토리를 알게 된 후부터 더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전북현대 커플 팬인데 이제서야 진섭 선수가 많은 분들과 빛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항상 진섭 선수 응원할 테니 부상 조심하고 행복 축구 하시길 바랍니다. 섭박 파이팅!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아이고.
아, 결승 휘슬 불리는 순간 엎드려서 펑펑 우시던데 어떤 생각하셨는지 뭐 이렇게 문자 응원들 엄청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뭐 해성중 축구부 선배인데 너무 자랑스럽고 축하해요 진섭 씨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아, 이렇게 또 앞으로 박진섭 선수를 응원하는 정의의 마음을 담아서 케이씨 너의 발걸음에 빛을 비춰줄게 띄워드리면서 박진섭 선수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